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이렇게 쿠피아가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피는지 이것 좀 보세요. 어, 이걸 저 햇빛에다가 키우니까 잎이 낙엽지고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반 그늘에 놓고 키우니까 색깔이 파라면서 이렇게 예쁘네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거 요렇게 이것도 이게 오 년 된 겁니다. 이 쿠피아 오 년 동안 이렇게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어, 싹 다 잘라주고 재작년에 전부 가지치기 다 해주고 분갈이 하고 했죠. 그래갖고 또 키우다가 또 태풍이 넘어가서 이것도 작년에 요 우물정 화분에다가 요렇게 윙크 화분에다가 분갈이 했죠. 근데 얼마나 세력이 좋은데 겨울에도 세면장 온실에서 꽃을 이렇게 많이는 안 피워줘도 꽃을 조금씩 피워줍니다. 사계절 꽃을 핀다 봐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 거실에 두니까 꽃이 잘 떨어집니다. 꽃잎이 떨어져서 너무 그 <laughs> 좀 지저분하고 그래서 어, 세면장 온실에다가 넣고 키우고 있었죠. 근데 꽃을 이렇게 사계절 피워줍니다. 아따, 요것도, 요건 작년에 꽃향기 야생화에 구매한 아이인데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컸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작은 꽃이 참 사랑스럽고 요렇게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쁘죠? 어, 물을 너무 좋아합니다. 요거는 물음병으로 절대 안 떠나갑니다. 물을 많이 주세요. 여름에 또 거름도 많이 주세요. 액비, 저는 무조건 액비 줍니다. 이런 것들 액비를 줍니다. 얼마나 액비를, 액비가 좋은지, 어, 이렇게 새파랗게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액비 하면 무슨 액비 하시면 알마늘 액비 저는 뭐 제일 좋아합니다. 알마늘 액비를. 그거를 뭐 요즘, 음, 마늘 같은 그런 거 깨놨다가 하고, 그 다음에 마늘대 우리고 이래서 그거를 삼 일 우렸다가 버리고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통에 담아 놓고 그걸로 계속 떠서 줍니다. 그럼 냄새는 납니다. 냄새가 나도 꽃을 위해서 저는 참고 줍니다. <laughs> 어, 베란다에서는, 어, 뚜껑에 닫아 놓고 그렇게 하면, 음, 또 한 삼백 배, 오백 배 희석해서 어, 사용하면은 냄새 안 납니다. 거름도 줘야 이렇게 꽃을 사계절 요렇게 피워줍니다. 요것도 이렇게 많이 번식이 돼서 여기 있고 반을 또 뽑아서 우리 권사님 드렸는데 이렇게 또 번식을 많이 합니다. 어, 이것도 좀 많이 컸어요. 이렇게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어, 여우꼬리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떠세요? 사마귀 장미, 요 사마귀 장미 요렇게 꽃도 이만큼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 꽃대가 여기가 몇 개 올라왔는데, 이쪽으로 꽃대가 몇 개 올라왔는데 시들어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도 시들어서 이렇게 시들어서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집니다. 시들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하고 햇빛 쪽에다 계속 내놨는데 어, 이상하게 이제 좀 그런 현상이 있어서 분갈이를 안 해서 그런지 어, 올해 정말 이게 때문에 내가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것도 여기도 꽃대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 두 개가 남아있고, 음, 요렇게 이제 꽃대가 이만큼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는 다 이 가지마다 꽃을 피웁니다. 근데 이제 요게 저도 왜 그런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그 물은 지금 이렇게 촉촉하게 죽고 비를 내 맞췄고 너무 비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래서 이제 처마 밑에 이렇게 내놔 봤어요. 음, 비가 안 맞는 데다가 요것도 꽃대를 자 요렇게 올려주고 있고, 요것도 꽃대 올리면서 요렇게 마르고 있어요. 요것도 요, 요렇게 요렇게 마르고 있죠. 요것도 요것도 마르고 있고, 이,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요거는 요렇게 싱싱하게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다 어, 이렇게 옷, 꽃대 올려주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될지 이제 제가 지켜볼게요. 이렇게 해서 좀 비를 안 맞추고 이러고 있습니다. 요 거름을 어, 제가 그래서 요 안에 이어놓고 아연콧도 아연콧도 요 올려줬습니다. 한 열 알 정도 이렇게 올려줬고, 요거는 안 올려줬습니다. 요거는 좀 꽃을 이만큼 피웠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은 또 올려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안 올려주고, 요것도 아연콧도 한 열 알 정도 올려줬습니다. 요 담배초가 여러분 좀 구경 좀 하세요. 어쩌면 담배초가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예쁘게 큽니까? 와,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어, 번지면서 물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물을 말리면 안 돼요. 이게 물이 말라서 축 처졌다가 어, 이렇게 막 시들어 있다가 물 주면 다시 살아나는 아이가 담배초입니다. 얼마나 강인한지 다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런 화분에 심지 않습니까? 요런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요 위에다가 저는 부어줍니다. 요 위에다가 물을 이렇게 부어주는데, 이걸 이렇게 이제 어, 햇빛이 쨍쨍 나는 노지에다 키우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피워줍니다. 얼마나 예쁘게 이렇게 피워줍니까? 그지에?
어, 이, 어, 실내에서도 겨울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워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름을 여름에 많이 줘야 돼요. 거름을 많이 줘야 됩니다. 거름을 좀 많이 주세요. 아연코트도 주고 알마늘 액비를 저는 여기다 부어줍니다. 요 밑에서 계속 물이 차여 있는 거죠, 거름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요거는, 이거는, 음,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했는데 이건 이제 애초에 웃자라 왔습니다. 이렇게 농장에서 막 억지로 영양을 줘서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키우기 때문에 이 웃자라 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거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좀 보기 싫죠? 여기 잘라주면 타박하게 됩니다. 여기 잘라줄까 싶어요. 저도 잘라주면은 타박하게 돼서 예쁘게 됩니다. 저는 잘라줘 볼게요. 이 정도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또 요렇게 이것처럼 요렇게 큽니다. 요렇게 제가 잘랐어요. 어, 잘랐는데 어, 여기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잘랐죠. 지금 잘랐는데 여-, 영상이 꺼졌습니다. 그래서 꺼져서 못 보여드렸네요. 이래 하면은 요렇게 풍성하게 됩니다. 요렇게 많이 잘라내서요. 이렇게 많이 잘랐습니다. 저는 이걸 삽목을 해보니까 삽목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어, 저는 삽목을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잘 불라져요. 가지가. 이게 이 가지가 잘 불라져서 여기 그 떨어지는 거 삽목을 해봤는데 이상하게 삽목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삽목이 저는 실패합니다. 그래서 삽목이 안 돼서 좀 아깝지만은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가격도 싸지 않습니까? 굉장히 쌉니다. 가격이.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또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만약에 웃자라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세요. 타박하게 이렇게 키우세요. 어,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많이 나와서 금방 나옵니다. 이 잘라주면은. 여기도 조금 더 잘라줄게요. 요렇게. 여기도 조금 더 잘라주고. 이렇게. 그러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잘 살아갑니다. 요렇게 빼딱하게 됐죠. <laughs> 자르다 보니 빼딱하게 됐습니다. 요렇게 잘라줄게요. 저는. 이렇게. 이래 하면은 금방 큽니다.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빼딱하게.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것처럼 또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큽니다. 어, 이런 옆으로 막 뻗어 나가는 거 잘라주세요. 이렇게 키우세요. 음, 예쁘죠? 이렇게 하면은 금방 또 커집니다. 담배초는 영양을 많이 주세요. 영양을 어, 만약에 베란다에서 키우면 영양을 많이 또 주면 또 안 되겠죠. 웃자라니까. 가자니아가 어쩌면 이렇게 쉼없이 꽃을 피워줍니까? 색색별로 오늘은 다 피었네요.
아유, 예쁩니다. 우물정 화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굉장히 잘 큽니다. 요 청바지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겹 노랑 장미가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이게 이건 활짝 핀 겁니다. 어, 그걸 제가 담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안에서 너무 예쁘게 그렇게 피었, 이거는 활짝 다 피었네요. 반 피었을 때는 안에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노란 겹장미, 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정말 화이트 캔디 예쁘네요. 키 크다고 구박을 했더니 <laughs> 아유, 아유, 구박을 했더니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쁘긴 하죠. 정말 예쁩니다. 화이트 캔디. 그래, 작년에는 여기 키가 요만큼 내 무릎 정도 와서 참 예뻤거든요. 그랬는데 아, 여기서도 많이 또 꽃대를 올립니다. 아유, 여기서 엄청나게 번식이 됩니다. 번식이 너무 많이 돼서 예, 앞으로 심으면 안 되고 뒤쪽으로 심어야 됩니다. 키도 이렇게 크기 때문에 내년에는 반, 한 두 번 정도 잘라줘야 되겠어요. 그래야 딱 키가 맞게 알맞게 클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정말 예쁩니다. 화이트 캔디. 참 예쁘네요. <laughs> 꽃이 노란색이 예쁩니다. 이렇게. 아, 정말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어. 겹 루드베키아 요렇게 이렇게 겹 루드베키아. 이거는 호꽃, 혼, 호꽃입니다. 이건 루드베키아 호꽃인데 이것도 이쁘네요. 이렇게 요 꽃으로 가득 차니까 하단이 너무 화사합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유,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파티글이 땅에 있는 거를 파서 여기 옮겨 심었습니다. 요 꽃이 이렇게 피고 있네요. 아유, 예쁘죠. 이렇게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아이, 어, 땅에 있던 거를 다 피고 지고 땅에다 심은 거를 또 예, 꽃이 피길래 여기 옮겨 심었습니다. 내년을 위해서 내년에 예쁘게 피워주겠죠. 제주 달구지 꽃이 많이도 피었습니다. 이렇게 노지 활동도 잘 되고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제주 달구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노지 활동 너무 잘 되고 많이 번식을 했어요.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우리 우록수들 정말 이쁘죠? 아, <laughs> 브록스 꽃 지고 나면 잘라줘야 되나요 하시는데 잘라주지 마세요. 요 이대로 두면 여기서 또 꽃을 피워줍니다. 잘라버리면 꽃이 피긴 하는데 많이 안 피어요. 이대로 뒀다가 꽃을 보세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하세요. 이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꽃이 피기는 하지만은 요 곁가지에서 꽃이 피는데 많이 안 피어요. 조금밖에 안 핍니다. 유매도 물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 물이 촉촉하게 이렇게 흙에 젖어 있어야 돼요. 너무 노란색으로 이쁘게 이렇게 피었네요. 쉬지 않고 꽃을 피워줍니다. 음, 요렇게 겹 임파첸스가 꽃을 너무 많이 피웠습니다. 요 꽃도 굉장히 물을 좋아합니다. 요렇게 많이 피었는데 물을 말리니까 꽃봉오리가 잘 건드리면은 툭툭툭툭 다 떨어져요. 제대로 피지도 않고. 그래서 물이 마르니까 그러더라고요. 요것도 밑에 흙이 젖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면 꽃봉오리가 안 떨어집니다. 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겹인파첸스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너무 풍성하게 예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어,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혹시 꽃봉오리가 툭툭 떨어지면은 물이 고파서 그렇습니다. 물을 좋아해요. 잎에 이렇게 물을 요렇게 가지고 있어요. 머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로 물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게 피었죠. 정말 이쁘게 풍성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빨간색도 요렇게, 아유 이것 좀 보세요. 많이도 피었죠. 아, 예쁩니다. 참 예쁩니다. 이게 빨간색 이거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풍성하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 분홍색도 이쁘고 소리 내려고 요 앞에가 배가 볼렁했습니다. 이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희한하게 청개구리들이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laughs> 여러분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가 지나가고 또 한 주가 왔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